여러분들이 시놀로지 나스를 사용하실 때 투 베이 모델 말고요, 최소 포 베이 이상 모델을 사용하신다고 하면 이 베이 수가 많은데 이걸 전부 다 하드를 다 채워서 쓸 수도 있겠죠. 어, 그런데 하드값도 만만치 않고요. 여러분들의 데이터가 뭐 그렇게까지 많지 않아서 아직 여유가 있다. 어, 그럴 때는 이렇게 하드 하나를 따로 빼놓습니다. 물론 이제 나머지 애들은 보통 RAID 구성을 하시죠. 지금 이 경우는 하드 세 장으로 RAID 파이브를 구성을 했어요. 자, 그러면 이 하드는 어떻게 써먹을 건가? 아, 물론 그냥 가지고 계셔도 됩니다. 가지고 계시다가 용량을 확장을 한다든지 아니면 RAID에 문제가 생겼을 때 수리하는 용도로 쓸 수도 있겠죠. 그런데 그냥 이렇게 따로 갖고 있지 마시고요. 얘를 여기다 꽂아서 조금 더 스마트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안녕하세요, 베테우스입니다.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남은 하드를 따로 두지 마시고 이렇게 장착을 하시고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장소 관리자를 가보시면 storage pool 원이 이렇게 드라이브 세 개로 RAID 원으로 묶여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넣은 디스크가 있죠? 어, 걔가 얘입니다. 사 번. 사 번은 정상이긴 한데 뭐 아무런 역할을 하고 있지 못해요. 그냥 꽂혀 있는 건데, 자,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디스크를 교체할 때 사용을 하는 거예요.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에 세 개의 하드로 RAID를 구성을 했는데 딱 보면 얘가 삼 점 육 테라, 그러니까 사 테라 하드예요. 나머지 두 개는 육 테라. 그러니까 전체 용량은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사 테라 하드로 나오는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 친구를 교체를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디스크 교체 혹은 드라이브 교체예요. 스토리지 풀에서 여기 점 세 개 이걸 누르면 드라이브 교체가 나오죠. 어, 얘를 눌러봅니다. 이 스토리지를 구성하고 있는 세 개의 드라이브가 나오잖아요. 그 중에 어떤 걸 교체하겠냐. 우리는 얘를 교체하고 싶은 거잖아요. 클릭을 하시고 다음을 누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하나 더 나오는데 이거는 그런 거예요. 어떤 걸로 교체할까? 지금 어차피 우리는 one bay밖에 안 남아서 하나 꽂아놨잖아요. 파이브 베이 모델이야. 그래서 두 개를 꽂았어. 그러면 여기에 메뉴에 두 개가 나올 겁니다. 어, 이 상태에서 더 진행을 해도 되고, 똑같은 거를 여기 말고 여기 하드디스크 에스에스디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드라이브 관리 누르시고 여기서 드라이브 교체, 다음. 조금 전에 봤던 그 화면이랑 똑같아요. 어, 똑같은 곳입니다. 어디서 해도 상관없고요. 여기서 드라이브 교체 누르시고 다음 누르고 다음. 자, 요걸 보면 이제 우리 작업을 뭘 할 건가 바꾼다는 거예요. 그죠? 얘를 얘로 바꾸겠다, 뭐 그런 뜻이고요. 이 상태에서 적용 누르면 뭐 이렇게 나옵니다. 계속 해볼까요? 자, 이제 이런 걸 하는 거예요. 교체를 한다 뭐 이런 건데 어, 이걸 다 기다릴 필요는 없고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질문. 이거 꼭 이렇게 해야 돼? 그냥 기존의 사 테라 뽑고 새 하드 끼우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닙니다. 방식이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이 상황을 우리가 다섯 시간을 기다릴 수는 없고요. 이 작업이 끝나면 이제 교체한 드라이브 있잖아요. 걔는 그냥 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냥 생으로 교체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드라이브 교체 옵션을 활용을 해서 하드디스크를 바꾸는 게 좋겠죠. 물론 베이의 여유가 있을 때만 가능한 방법이고요. 하드 석장으로 레이드 파이브가 구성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 하드를 이 하드로 교체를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. 만약에 드라이브 교체 옵션을 쓰지 않는다면 얘를 빼겠죠. 빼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? 레이드가 깨지죠. 경고음 나고 뭐 주황색 램프 뜨고 난리가 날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새 하드를 집어넣겠죠. 자, 그러면 뭘 해야 되죠? 이제 레이드 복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얘네들로부터 이렇게 데이터가 가는데 이 리빌딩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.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. 그리고 여전히 레이드는 위험한 상태죠. 왜? 지금 하드가 하나 망가졌잖아요. 이 상태에서 이 두 개 중에 하나가 또 무슨 문제가 생겼다? 레이드 박살납니다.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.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. 정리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위험하고 하드디스크의 부하도 굉장히 많이 걸린다. 하지만 드라이브 교체 옵션을 쓰잖아요. 교체하기 전에 이 친구로부터 이 친구로 데이터를 카피하죠. 일 대일 카피입니다. 얘네들한테는 전혀 부하가 가지 않아요. 그리고 파란색이잖아요. 레이드는 여전히 안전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하드 중에 하나가 문제가 생겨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죠. 차이를 아시겠죠? 카피가 다 끝나면 하드를 뽑고요. 새 하드를 넣습니다. 끝났습니다. 훨씬 안전하죠. 시간도 빠를 테고요. 이게 드라이브 교체 옵션의 사용 방법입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드라이브 교체용으로 쓰는 거 말고요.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. 여기 보이네요. 핫스페어. 이건 또 뭔가요? 자, 아까랑 똑같은 상황입니다. 세 개의 하드를 레이드로 잡아놨고요. 하드 하나는 그냥 꽂혀있는 이 상태. 이번에는 이리로 가서 여기 사용할 수 있는 드라이브 관리를 눌러보세요. 하나씩 볼게요. 이거 뭔지 아시겠죠? 기존 레이드가 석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넉장으로 확장하겠다. 드라이브 교체 조금 전에 해봤고요. 레이드 유형 변경 아시겠죠? 레이드 식스로 바꾼다든지, 그리고 뭐 당연히 스토리지 풀 생성할 수도 있는 거고요. 자, 남은 게 얘입니다. 이게 뭘까? 눌러봅시다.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기존의 스토리지 풀 보호용 예비 드라이브다.
기존의 storage pool이 뭡니까? 얘잖아요. 얘. 얘 세 개로 묶은 RAID 일이잖아요. 그죠? 읽어보면 그런 소리입니다. 기존 RAID를 구성하고 있는 하드 중에 하나가 뭔가 문제가 생겼어요. 램프 뜨고 경고음 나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. 어, 기존에는 문제가 생긴 하드를 뽑고 새 하드를 꽂아서 RAID 수리를 직접 했었죠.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핫스페어로 지정을 해놓으면 이제 그걸 나스가 대신한다. 밤중에 예를 들어 문제가 생겼어. 내가 나스에 접근할 수 없는 상황에서 문제가 생겼단 말이에요. 그러면 나스가 알아서 핫스페어로 지정된 얘를 사용을 하겠다. 그런 이야기죠. 눌러보시면 어, 이렇게 나옵니다. 어떤 storage pool을 보호할 건가. storage pool이 여러 개 있을 수도 있잖아요. 팔 bay 모델 이러면 storage pool 한 세 개 구성하고 핫스페어도 여러 개 꽂아놓고 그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. 지금 우리는 어차피 하나고 얘를 보호하겠다. 그리고 클릭을 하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. 물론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데 그 용량은 맞춰놔야 됩니다. 예를 들어 여기서 요구되는 게 뭐 육 테라야. 그런데 이거 사 테라야. 그러면 어, 클릭 자체가 안 되겠죠. 당연합니다. 적용 누르시고, 자, 그러면 핫스페어가 생성됐고요. 끝입니다. 그냥 쓰는 거예요, 이 상태에서. 그러다가 무슨 문제가 생기면 문제를 제가 만들어 볼까요? 드라이브 중에 하나를 뽑았습니다. 물리적으로 제가 뽑았어요. 자, 그랬더니 보셨나요? 지가 알아서 수리 들어갔습니다. 그죠? 자, 그런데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? 이 경고음은 계속 납니다. 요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. 알아서 수리를 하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 놓은 건데, 어, 그러면 경고음도 좀 꺼졌으면, 자, 시끄러우니까 수리하는 데는 시간이 꽤 걸리죠. 지금 저는 이제 데이터가 얼마 없기 때문에 어 뭐 그런데 실제로는 어 리빌딩 하는 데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. 그죠? 어 이게 다가 아니에요. 드라이브 초기화를 한 다음에 이제 실제로 데이터를 이제 분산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쓰시는 겁니다. 좋죠? 그런데 이제 우리는 그렇게 베이의 여유가 없죠, 대부분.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? 금방 끝났네요. 어, 다행히 뭐 저는 데이터가 별로 없기 때문에 금방 끝났고요. 자, 여기를 보면 이렇게 이, 삼, 사로 어, RAID 구성이 잘 됐습니다. 지금 저는 이제 데이터가 별로 없기 때문에 사실 하나도 없어요. 어, 금방 끝났는데 데이터가 많잖아요. 여러분들은 시간 진짜 오래 걸립니다. 이것도.
핫스페어 다 좋은데 이 알람음을 이렇게 내면 내는 게 맞나요? 어, 그냥 램프 정도만 깜빡깜빡하면 안 되나? 어차피 자기가 알아서 다 고칠 거잖아요. 물론 이렇게 문제가 생겼다? 그래서 내가 다 일 처리를 했다. 그런 정도는 당연히 이제 메시지를 띄워야 되는 건데, 어, 굳이 이렇게 알람음을 해야 되나? 뭐 가정에서 쓰는데 밤중에 막 삑삑거리고, 그죠? 요거는 좀 옵션이 있어서 끌 수 있게 그렇게 하면 좋을 텐데. 자, 요런 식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괜찮죠? 베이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디스크 교체용 예비 드라이브 하나, 이렇게 핫스페어용 드라이브 하나, 뭐 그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베테우스였습니다.